안녕하세요, 칠칠입니다. 이 시간은 기초에 관한 얘기를 좀 하겠는데, 그 구독자 구창민님께서 제 영상 중에 기초공사의 핵심 요소라는 그런 영상을 보시고 질문을 하셨어요. 칠칠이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 년 후에 내 집 건축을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칠칠이님 채널을 알게 되었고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특히 매트 기초 아래 단열재 시공하는 것이 건축물 하중을 떠받치는 기초의 그런 어떤 건정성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을 들었는데 이번 영상에서 명쾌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기초에 관해서 좀 궁금하신 분은 제 지난 영상 기초공사의 핵심 요소 여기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덧붙여서 한 가지 여쭙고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매트 기초 아래에 단열재 시공하면은 지진 발생 시에 기초의 슬라이딩 현상, 그러니까 기초가 이렇게 미끄러진다는 거죠. 어, 유발할 수 있어서 반대한다고 하는데 칠칠이님의 의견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구창민님은 준비성이 참 많은 분 같아요. 건축을 그 준비하는 그 준비하는 과정이 즐거운 시간입니다. 자, 질문입니다. 기초판 하부에 관여, 과연 단열재가 필요한가? 또 단열 효과가 있는가? 또 하중에 있어 불리하지 않은가? 이런 질문이에요. 기초 하부의 단열은 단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기초판 하부에. 또 상부 건축물의 총 중량에 대해서 불리하죠. 그 불리하다는 이유는 보통 지반이라 그러죠. 땅. 그 땅보다도 그 단열재가 압축에 대한 견디는 힘, 압축 응력이 약합니다. 먼저 이 제가 그린 이 손수 그린 <laughs> 그림을 보시면은 철근 콘크리트의 예를 들었어요. 요게 이제 매트 기초 하면은 보통 딱 박스형으로 그냥 통기초라 그러죠. 그렇게 치는데 약간 동결선 때문에 기초 끝에를 약간 내렸습니다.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의 예를 들었는데 동결선 이제 하부까지 터파기를 하고 잡석 다짐을 하고 뭐 버림 콘크리트를 쳐요. 버림 콘크리트는 먹주를 이제 놓기 위한 말 그대로 버림 콘크리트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는데, 어, 기초 그 콘크리트 하부에 비드법 단열재죠. 말하자면 어, 스티로폼입니다. 스티로폼을 깔고 하는 것이 구조적으로 역학적으로 불리합니다. 그건 왜냐하면은 아, 이런 공식이 있어요. 보통 우리가 그냥 응력에 대해서 시그마라는 그 저를 쓰는데, 여기서 K라고 보면은 K는 A분의 P입니다. 여기서 A는 어, 기초판 하부의 면적이고 P는 전체 압력입니다. 그러니까 건축물의 총 중량이 되겠죠. 그래서 이 K라는 거는 그러한 어떤 전체 무게에 대한 그 면적이 받쳤을 때 단위 면적당, 그러니까 일 평방센치 또는 일 평방미터당 몇 톤을 받는지 그런 이런 개념입니다. 보통 이제 지내력이라고 그러죠. 땅이 그 압력에 견딜 수 있는 허용, 그 압력에 대한 견디는 힘을 지내력이라고 그러는데, 보통 암반 같으면은 일 제곱미터당 한 이백 톤, 뭐 좀 이제 풍화석이라 그러죠. 한 백 톤. 그래서 일반, 어, 그냥 일반적인 흙 같으면, 땅 같으면은 한 오십 톤, 육십 톤, 일 평방미터당. 그리고 좀 연약질 지반, 뭐 논바닥이나 좀 진흙질 그런 거는 뭐 이십 톤, 십 톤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 보통 일반적인 그냥 땅이다, 흙이다 해서 뭐 흙이 그렇잖아요. 자갈도 좀 섞이고 모래도 좀 섞이고 진흙도 좀 섞이고 그 성분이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 딱 뭐 모래 흙이다, 딱 뭐 자갈층이다 이렇게 돼 있지는 않죠. 보통, 음, 평방미터당 육십 톤의 진해력 허용 하중을 본다고 하면은 요게 어떻게 됩니까? 어, 스티로폴 같은 경우에 단위를 맞추려니까 육십 톤이면 어떻게 돼요? 육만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일 평방미터는 만 평방센티미터예요. 그래서 나눠 보면은, 어, 진해력 육십 톤에 대한 일 평방미터의 육십 톤이라는 거는 일 평방센티당 육 킬로그램으로 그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건 뭐 계산을 뭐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은 하고, 예, 단위만 맞춰보면 돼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비드법 단열재 스티로폼 일 호 같으면은 그 허용 압축 강도가 얼마냐 그러면은 일 호가 일 점 오 킬로그램 평방 센티에 대해서, 그리고 이 호 같은 경우는 평방 센티에 대해서 일 킬로그램이에요. 근데 일반적인 흙이 땅이 육 킬로그램 평방 센티당 육 킬로그램인데 비해서 훨씬 작지요. 스티로폼 일 호나 이 호가. 이게 거꾸로 된 겁니다. 그래서, 어, 기초, 기초가 자기 무게 플러스 위에 건물 총 중량을 받는데 그 밑에 깔려 있으니 이게 뭐가 좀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그냥 상식적으로 스티로폼을 쭉 깔았어요. 자동차 길에 쭉 깔았어요. 그럼 자동차가 달려가죠. 자동차가 굴러가면은 스티로폼이 견디는 힘이 강하겠어요? 그냥 일반 흙이, 일반 땅이 강하겠어요? 이건 상식적으로 상상을 해보면은 스티로폼은, 어, 압축 강도가 약해서 다 부실어질 수가 있어요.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설계 사무실에서 이 기초 하부에다가 단열을 한답시고 그 스티로폼을 넣게끔 그렇게 도면이 그려 나와요. 그것도, 어, 중부 일 지역, 이 지역, 남부 지역 그거 좀 다른데, 이런 이제 중부 지역 같은 경우 뭐 스티로폼 백오십 밀리미터, 십오 센티미터짜리를 기초판 밑에 깔게 그렇게 나옵니다. 이게, 에, 어디서부터 비롯됐는지 제가 생각해 보면 아마 패시브 하우스에서, 어, 고도의 단열을 위해서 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상 기초 밑에 스티로폼을 깐다는 거는 이게 별 효과가 없다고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효과도 없는 그런 단열, 또 압축 강도도 부족한 재료를 뭐하러 깔겠습니까? 도면에 나오면은 어차피 설계가 그렇게 나왔으니까 도면대로 하는 것이 시공자 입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손그림 그린 것처럼 기초판 하부에는 방수 필름, 그 빨강색으로 표시된 거, 그 방수 필름을 깔고, 또 습기가 염려되니까 기초 그 상부에, 기초 윗면에다 또 이 빨강색으로 표시했는데 그 방수 비닐을 깔게 돼요.
그래서 그 위에 말하자면 단열재를 거기다 깔아줬을 때는 그림에서 보듯이 그, 그 단열재 깔고 방통 친다 그러죠. 그러니까 온수 배관 거기를 이제 몰탈로 바르게 되는데, 그 밑에 와이어 메쉬를 깔고 와이어 메쉬에 그 온수 배관, 주로 요즘에 그 합성 수집 그 엑셀관이라는 걸 까는데, 그걸 깔고 거기다가 방통 미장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림에서 보듯이 콘크리트가 그 가해지는 구조적인 그런 힘은 기초로 다 전달이 되고, 그 방바닥에 그 난방할 때 열은 하부로 내려가지 않게 되죠. 왜? 그 노란색으로 표시된 그 단열재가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보듯이 어, 콘크리트 골조에다가 지금 외단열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비드법 단열재를 노란색으로 제가 칠했고, 그 밑에 또 분홍색으로 한 거는 압출법 단열재라 그러는데, 그 차이점은 그래요. 단열 효과를 떠나서 압출법은 방수 성능이 있습니다. 물이 잘 이렇게 스미고 통과하지 못해요. 근데 비드법 단열재는 물이 그 통과합니다. 이 저 그림에서 영상에서 보듯이 주사바늘로 잉크를 넣어가지고 비드법에다 찔러보고 압출법에다 찔러봤어요. 보듯이 비드법에서는 줄줄 새죠, 잉크가. 이런 차이가 납니다. 어쨌든 어, 그림에서 보듯이 저런 정도의 단열을 하고, 또 단열재의 위치를 기초 하부에 넣는 게 아니라 그 방바닥 온수 배관이 들어가는 그 방바닥 하부에다 했을 때 효과가 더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질문은 어, 지진이 났을 때 슬라이딩 하지 않겠냐. 그거는 제가 그림에서 지금 그린 거는 이 완전히 뭡니까, 매트 기초, 통기초가 아니라 끝에 날개를 이렇게 세웠죠. 그렇기 때문에 지진이 어떤 형태예요? 그냥 크게 두 가지입니다. 횡파와 종파라는 지진인데, 종파라는 건 땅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횡파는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흔들리는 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기둥에 밑에 하부에 전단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필로티 구조물 같은 거는 지진이 이렇게 오면 그 필로티 기둥들이 다 부러져 나갑니다. 그래서 기초 하부를 그림처럼 끝에 날개를 내려놓으면은 기초가 동결선 밑으로도 내려가면서 어떤 이런 횡파 지진에 대해서 그거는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구독자 구창민님께서 질문하신 거는 그 단열재가 과연 구조적으로 그게 합당하냐, 그리고 여기 질문에는 안 나왔지만 단열 효과는 어떻냐, 이게 당연히 질문이 있어야죠. 근데 단열 효과도 별로 없다. 그리고 지진에 대해서는 별로 이렇게 큰 염려는 안, 안 해도 되겠다. 이런 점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와서 이 기초 밑에다가 이 단열재를 까는 거, 그거 저는 어, 반대합니다. 차라리 효과를 보려면 그림에서처럼 그 기초 상부에 그렇게 까는 게 좋아요. 그리고 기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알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기초공사의 그 핵심 요소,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